네, 안녕하세요. 티원빈입니다. 예, 좋은 아침입니다. 날씨가 많이 춥죠? 오늘 보니까 다들, 제가 어제도 비 와서 그런가 전국적으로 날씨가 좀 많이 춥네요. 그리고 다들 뭐 파카 같은 거 하나 꺼내 입고 따뜻하게 따숩게 입고 다니세요. 감기 지금 딱 좋네요. 감기 걸리기. 예, 오늘은 11월, 오늘 18일이죠? 18일. 예, 지금 오전 10시 12분인데 지금 저는 이제 천안을 지금 장사를 가고 있어요. 제가 오늘 뭐 드리고 싶은 말은 지금 저희 매니저분 저기 원주만님이 이제 지금 진주로 이제 아드님, 둘째 아드님 이제 군대를 가요. 이제 아침에 뭐 영상통화도 하고 아드님 제가 통화를 하고, 제가 뭐 저도 20년 전에 11월 달에 이제 딱 감회가 또 새롭더라고. 내가 이제 저도 이제 군대를 20년 전에 다녀왔는데 이제 열심히, 예, 공군으로 간다 하더라고요. 예, 열심히 잘하고 군생활 요즘에는 뭐 그렇게 힘든 것도 없어요. 옛날 같은 경우는 뭐 두드려 맞고 했는데 요즘에는 진짜 그런 것도 없고 전화기도 뭐 있고 군생활이 편하고 하니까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말고 뭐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잘 다녀오라고 두 분 다 응원의 메시지를 한번 드리고 이렇게 했습니다. 저희는 빈스 패밀리잖아요. 빈스 패밀리는 항상 뭐 가족 같은 분위기니까 서로 이렇게 또 좀 이따 댓글로 남겨서 우리 원준맘 아드님, 둘째 아드님 이름은 내가 생각 못했네.
약 700m 앞 1km.
석인가, 예, 원준인가, 원석인가, 원석인가 그럴 거예요. 원석이가 가니까 첫째가 원준이, 둘째가 원석이. 그래서 원준맘이라고 한 걸 거예요. 일단은 저기 다 응원의 메시지만 부탁드리고요. 뭐 저번에도 띵아리 누나도 이렇게 해가지고 따님 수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들 응원의 메시지 남겨주고 하니까 좋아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, 예, 서로 이제 뭐 저기 뭐 도움을 주고 가족이 아닙니까? 예, 이렇게 해서 조금이라도 응원 메시지 주는 건, 그리고 힘내고 원주마미도 좋아하실 거예요. 저도 뭐 군대 얘기하면은 뭐 사연이 많아요. 이제 그거는 차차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군대 입대한 날 사연도 있고, 군대 안에서도 사연도 있고, 제대하고도 사연도 있어요. 제가 저번에 말씀했듯이 2002년 1월 1일 날 제대했는데, 이건 제 사연은 나중에 한번 제가 하나하나씩 또 말씀드리고요. 실방 때나. 그리고 오늘 또 이제 시작했어요. 주말 지났으니까 또 이제 선거활동 오늘 또 준비하고 있어요. 예, 구독 영업하고 있으니까 아침에 또 제가 차 찾으러 가면서, 예, 택시 기사분도 이제 인사드리고 구독도 좀 해달라고 해서, 예, 어차피 제 채널이니까 1인 미디어 시대니까 제 채널 제가 홍보해야 되죠. 저는 빈스당 티원빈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, 예, 저희는 빈스당이고, 제가 또 오늘부터 또 대선 활동 열심히 하고, 다른 분들도 딴 당에서 열심히 한번 서로, 예, 서로 긍정적으로 서로 칭찬하면서 선의 경쟁 합시다. 오늘도 하여튼 뭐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예, 선거활동 열심히 하시고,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또 찾아뵙겠습니다.